진짜 대한민국 선대위 이수진 여성본부장입니다. 박근혜 키즈로 시작해 젊은 윤석열로 치닫는 이준석의 생방송 언어 성폭력. 이것으로 전 국민이 피해자가 됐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국민을 갈라치고 혐오 정치를 일삼더니 이제는 정치 자체를 혐오의 구렁텅이로 내던졌습니다. 검증을 들먹이며 상대 후보뿐 아니라 전 국민을 대상으로 무차별적 정치, 생화학 테러를 일으켰습니다. 정략적 목적이라면 어떠한 도덕적 기준도 작동하지 않는 그에게 일베의 냄새가 풀풀 풍깁니다. 국민을 갈라쳐 서로에 대한 분노를 만들고 이를 내란의 원동력으로 삼는 방식은 윤석열과 같습니다. 대통령제 국가에서 국회 해산권을 운운하는 것을 보면 새로운 내란 방정식을 고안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극우 유튜브에 빠진 윤석열과 특정 인터넷 게시판에 빠진 이준석의 모습이 다르지 않습니다. 인터넷 게시판을 대선 전략의 싱크탱크로 삼는 지경이니 가히 악성 정치 돌연변이라고 할 만합니다. 전국민 듣기 평가를 강요했던 윤석열과 전 국민 귀 씻기를 강요한 이준석과 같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이준석의 사과는 윤석열 개사과에서 개만 빠진 입사과입니다. 윤석열 손바닥에 왕자가 절대 왕정을 꿈꾸는 내란 떡잎이었다면 혐오를 자양분 삼는 이준석의 정치 폭력은 신내란 떡잎일 뿐입니다. 역시 이준석열입니다. 이준석 후보, 지금 당장 정계를 은퇴하고 국민께 사과하십시오. 혹여 성상납 장부 공개 언론에 났던데 이것 때문에 이러시는 겁니까? 국민 여러분, 혐오는 내란을 정당화하고 내란은 또 다른 혐오를 낳습니다. 윤석열의 내란과 이준석의 혐오는 같은 것의 다른 이름일 뿐입니다. 썩은 떡잎은 도려내야 합니다. 정치를 혐오의 썩은 구렁텅이에서 미래를 향한 비전의 광장으로 꺼내주십시오. 지금 이 순간도 이준석 후보는 표 계산을 하며 혐오표를 얻을 궁리를 하고 내란 옹호 정당의 내란 정권 출신 김문수 후보는 내란표 다지기에 골몰하겠지만 우리 국민은 더는 내란과 혐오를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투표로 내란을 끝내고 혐오를 배격해 주십시오.